바람이 불어요.
안녕하세요. 조은경입니다. 저는 지금 직장생활 2년 차고요. 싱어송라이터는 올해 6년 차 접어들었습니다. 입사하고 나서 한 1년 정도가 제가 가장 활동을 많이 했던 시기고, 그 뒤로는 사실 이제 어떤 생계의 이유로 직업을 갖게 되었죠. 그때까지는 그냥 전업 뮤지션으로만 활동을 했었어요. 당장 버스킹을 하러 나갈래도 뭐 차비도 없는데 어떻게 나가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알바를 점점 하다가 너무 자존감도 낮아지고 고용한 사람들이 나를 너무 불쌍하게 본 거예요. 아무리 내가 음악이 좋다고 한들 어떤 나의 존엄성까지 해치면서 이럴 필요는 없지 않은가 해서 그때부터 취업 준비를 했고, 그래서 그때 처음에 입사했던 데가 공연 기획하는 데였어요. 그 사람들이 공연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꾸 제가 공연을 하는 거를 상상을 하게 되고, 나는 지금 재미가 없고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네라는 생각에 또 거기서 자괴감이 느껴지는 거예요. 그거를 다 인정하고 어떤 받아들여야지 앞으로 더 큰 사람이 되지 않을까. 인턴 제외하고는 세 번째 직장이에요. 음악이랑은 사실 되게 별개예요. 마케팅이니까 제품을 팔아야 되잖아요. 오로지 그 구매하는 사람에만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, 음악을 한다는 거는 완전 저에게 몰입하는 어떤 그런 거다 보니까 낮에는 <clears throat> 자아를 이렇게 내려놓고 이제 퇴근을 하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발산하는 어떤 그런 상태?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, 제가. 전업 뮤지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저는 음악에 올인할 거예요. 나는 노래를 못한다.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다녀요. 난 노래도 못하고 기타도 이렇게 잘 못 치는데 그냥 저는 제 노래를 하는 사람입니다. 나의 것을 하면 된다. 누굴 따라하려고 하지 말자.
내 곁에 와 눈을 감아요.